대낙 요금이 500원, 피파 대리 누적 순위 30만 명이 선택해주신 대리방에서 새롭게 런칭한 피파 대낙 사이트 대낙방.com. 사고 발생 시 100% 현금 보상. 주소창에 대낙방.com을 입력해주세요. 호날두과는 확실히 아니야. 뭐야? 뭐야 쌍프로. 어떤 고민이 있지 또 우리 쌍프로. 실력 점검? 나 이거 팀 리뷰 막판이거든? 이거 끝나고 그럼 한번 봐줄까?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지금 티어는 어디지? 내가 최근에 안 봐서 모르겠네. 체릴부라고? 이렇게 다운그레이드가 됐지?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직까지 뭔가 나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한 건가? 아니면 진짜로 약간 한 수 배워보려고 하는 건가? 아 진짜 배우고 싶은 마음 맞지? 아, 나는 또 나를 이길 수 있다는 약간 희망을 갖고 나한테 도전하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가 보네. 아 일단 팀이 왜 이렇게 좋아 근데. 씨. 또 오랜만에 쌍프로랑 하니까 좀 집중 좀 해야겠네. 가보자. 주고 사이드 뛰면 찔러주고 주고. 아이고 여길 안 막아. ZD. 아 쌍프로 수비가 좀 아쉽다. 여호 베레두. 베레두 생각보다 아쉬운데? 오호. 여호 잘 찼는데? 뛴다 왓킨스. 아이구야 누구야 저 날라간 선수. 아이구야. 아이고 날라간 선수 누구야? 왓킨스는 처음 나가볼 거야 아마. 베일리 뛴다. 아이고 이런 ZA가. 어? <laughs> 오케이. 아, 발 뻗는 게 좀 귀엽다. 오우 가볍게 뛰어넘어주고. 에이톡. 레온 베일리. 상황 원래 이 정도까지 안 오는데. 쌍프로라고 부르면 안 되겠네 이제. 아마추어. 오, 좋다. 하하 이거 참 너무 예전 같지 않다. 예. 그래야 상대 수비가 튀어나오지.
사부님.
쌍프로 들려?
잘 들려요, 김사부? 나 뭐가 문제야? 나 도저히 모르겠네.
도저히 모르겠다고? 방금 전판 잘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 또 챔피언스 만났네. 아, 씨. 저 진짜 완전 대회 모드로 들어가 볼게요.
대회 모드 항상 그 말 할 때마다 못하던데?
김사부님. 아유, 진짜 대회 모드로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영리한 플레이입니다.
그 혹시 뭐 하는 거야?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laughs> 그 뭐,
아니 그니까 예?
득점으로
아유,
이게 대회 모드인데?
연결됩니다.
아유, 뭐 개그 욕심이 있는 거야?
예?
방금 뭐.
아니 이게 아
아니 근데 최근에 그 뿌챔스 땐 잘하던데 왜 그 사이에 무슨 변화가 있었나? 오, 왔다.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어?
이런 거 마무리 해줘야 챔피언스 가는 거지. 어?
네.
아, <laughs> 아 그냥 당신은 체리 1부에 있어라.
<laughs>
그냥 안 되겠다 이거.
아 누군지 몰라요. 누구요?
<laughs> 누군지 모른다고?
아 네, 모르는 분이고 그분은.
아, 모르는 분이라고. 누
아 존나 저 비행 존나 쉽게 놓고 나는 거라 놓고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니, 어, <laughs> 일단 수비가 갑자기 왜 이러지?
<laughs>
공식 경기 들어가니까? 야 잠깐만 뭐야 이거 네 판을 다 이겨야 되는데 일단 상 맞추어. 그냥 약간 이제 딱 뭐 얘는 LDM이고 얘는 RDM이고 딱 이렇게 하나하나 퍼즐 맞추기 식으로 한번 수비를 해볼 수 있을까?
아 그거 가능합니다. 무슨 말인지 그거 완벽 이해했어요.
아, 완벽히 이해했어.
일단 제대로 한번 제 모든 걸 폭발시켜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한번. 오호 좋아 수비.
너는 큰일 났다 이제.
이런 기회 놓치지 않겠지?
당연하죠.
왜 또 갑자기 이제 수비는 괜찮아졌는데 왜 또 공격이 또 이상해졌을까? 또 <laughs> 이야, 쌍프로 오, 투지가 좋은데.
우와! <laughs> 네, 이런 식으로 가까스로 막는.
야, 잘 봤다. 오호, 그렇지. 이렇게 시도를 해야 나온다니까.
<laughs> 네, 이런 식으로 그냥 네, 베스트 레전드 호날두를 한번 꽂아 넣어봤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 이렇게 좀 차놔야 이렇게 심리전이 된다는 거지.
<laughs> 뒤에 주고 때리다가 이제 한 번은 앞으로 뒤에 주고. 그래.
이야, 어이, 드디어 이제 심리전을 섞을 줄 아는구만, 공격에서.
<laughs> 아, 요런 느낌인가. 점점 깨워주시는데요, 선생님?
맞지, 맞지. 또 중거리 차다가 상대가 이제 튀어나오면 한 번쯤 만들고. 이야, 그래, 이게 이상호라니까.
<laughs>
이제 아니면
선생님, 이 남은 거 삼성으로 제가 채울 수 있어요.
전판처럼 기백 있게만 한다면 수비도 안정적으로 하고,
기백 있게. 기백 있게.
기백 있는 게 제일 중요해.
난 치냐?
여허, 방금 수비 너무 좋았는데?
안 좋다. 야, 이 새끼. 와, 이걸 막네요.
와, 근데 잘했다. 이거 막네.
짜다!
그렇지!
감사합니다. 녀석 킥컨을 하네.
오케이. 이제 상대가 이제 슈팅 막으러 튀어나올 거야. 그럴 때 이제 깜짝 패스 한번 하자.
아, 깜패. 오, 네.
깜패로 가자. 예. 여호!
따다! 요거 괜찮았나요, 선생님?
기가 막혔다. 오, 저기서 패스각을 본다. 오케이, 나이스. 참을 땐 또 참아야지.
저 요런 각을 많이 하거든. 요런 각을 많이. 오, 요놈 봐라. 근데 요렇게.
요.
이렇게.
야!
<laughs>
왔다. 내가 알던 상프로.
로날두! 아, 요거군요.
그치. 이제 여유 찾으니까 다르잖아, 이제.
아하. 와, 잠깐만, 나 슈첼 찍나 설마?
지금 이거 찍는 거 아니야, 진짜? 2승 남았어. 지금 했던 거 그대로만 하면 돼.
이대로 계속 슈팅 때리면서요?
맞지, 맞지?
안 막.
피해.
레프리!
어? 야, 이게 PK가 아니야?
아,
야, 씨.
아, 잡고 찼어야 되나요?
아, 아깝다. 아니야, 근데 제테스가 너무 세게 나가서 잡았으면 아마 터치가 이상하게 했을 거야. 됐다. 그렇지.
우와짜!
시원시원하다, 지금.
감사합니다!
이제 이게 조금 늦게 나온 게 아쉽다. 이제 이대로 가자.
아, 네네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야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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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안 돼!
아이고, 씨.
안 돼! 아!
아, 씨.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또 못 찍었어, 씨발, 또 못 찍었어, 망했어!
아우, 씨.
망했어요, 사부님.
아, 진짜 힘들다, 힘들어, 씨.
망했어.
아, 저 두 판 너무 좋아가지고 흐름 이어갈 줄 알았는데, 씨.
저 열심히 알려주셨는데 마지막 미션 갈게요. 저 1대1 저 이기시면 별풍선 1300개 미션 갑니다.
오케이, 바로 가자고.
근데 저 지면 안 주고 갈 건데 괜찮으시겠어요?
상관없어. 나는 항상 뭐 하면 이긴다는 마인드야. 이제 좀 빡셀 텐데, 이제.
저도 이제 조금 달라져갖고.
하하, 이거 참.
<laughs>
공격하자마자 먹는 것, 이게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아이고, 이거 뛰는데.
내가 애매할.
아이고, 그 뭐 어디 뭐
마즈라위라는 친구가 이런 걸 잘 해요.
올리면 골일 텐데 로비킨.
쭈빼기. 먹혀주는 스타일이라.
아, 먹혀주는 스타일? 뭐 내주고 이제 먹혀주고 하는 스타일이다.
네네, 50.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이고, 레온 베일리한테 이런 각을 내주면 안 될 텐데.
뭐 퍼디가 가가지고 최종 수비로 막고 있습니다.
수동 침투 걸어주고 ZQ떡 살짝 눌러주고 침착하게 ZD.
막을 거야. <laughs> 선생님께 뭐 교육비 주면 그만이니까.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어, 그냥 강의료를 준 걸로 내가 이해하면
감사합니다.
예.
될까?
네네, 강의료로 이런 식으로.
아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주 만족스러운.
다음에도 좀 혹시 알려줄 수가 있나요, 선생님?
어, 무조건이야. 상프로가 부르면 뭐 오프라인으로라도 달려가야지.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좀 한번 알려주세요, 선생님. 소인 물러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생했어.
네.
옙.